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가 사용 중인 아, 온수매트 보일러를 준비했는데요. 아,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아주 둔탁한 소리가 나고 아, 물 끓는 소리가 나면서 매트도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부를 잠깐 보시면 이쪽에는 컨트롤러 보드가 들어있고요. 아, 이쪽에는 물을 데울 수 있는 아, 히팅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온수매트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쓰이는데요. 아, 모타를 이용해서 물을 순환하는 방식과 지금처럼 자연순환식 방식 보일러인데요. 아, 자연순환식 방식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 저수통 탱크에 보시면 체크밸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체크밸브에 이상이 생기면 물이 역류되면서 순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되거나 매트가 따뜻하게 데워지지 않는 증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안쪽을 한번 살펴서 체크밸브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 체크밸브를 보시면 이제 고무가 있는데요. 이 고무가 부력이나 압력으로 인해서 물이 역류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꽉 막아줘야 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고무 부분이 열로 인해서 변형이 되거나 찢어지거나 이상이 생기게 되면 잘 막아주지를 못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물이, 어, 더운 물이 앞쪽으로 이렇게 압력에 의해서 나가줘야 하고요. 여기에 막아주면 당연히 앞쪽으로 나가겠죠. 나갈 곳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순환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 이쪽 부분에 이상이 생기면 앞쪽으로 나가지 못하고 이쪽으로 역류가 되면서 물이 끓어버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회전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정확히 잘 막히도록 해야 하는데요. 아, 이물질이나 고무 변형 등으로 인해서 아, 이쪽에 공간이 생기게 되면 아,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쪽 고무 부분과 이쪽 플라스틱 부분을 이물질이 없는지 잘 닦아내시고 정확히 이렇게 잘 막히는지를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아, 일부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 이런 뜨개가 구슬처럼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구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바깥 부분이나 이쪽 부분이 플라스틱이 만약에 변형이 생겨서 구슬이 원활하게 움직이지 못하면 아, 물이 끓거나 순환을 하지 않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 부드럽게 구슬이 움직일 수 있도록 어, 조치를 해주시면은 아마 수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쪽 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원활하게 움직인다고 할 수는 없겠는데요. 약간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고무가 빡빡하게 걸리는데요. 보면 공간이 약간 있으면서 잘 밀폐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어디가 걸려서 떨어지지 않고 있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열고 닫히는 게 원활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쪽 부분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약간 거칠어지면서 아마 마찰력이 더 심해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쪽 부분을 좀 더 매끄럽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잘 정비를 하셨는데 동일한 문제가 계속 발생되거나 아니면 이 변형이 아주 심할 경우에는 이 체크밸브를 교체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이쪽 보시면 체크밸브 쪽에 지금 에어가 빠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 정확히 체크밸브가 작동이 되지 않아서 지금 역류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소음이 발생하거나 물이 끓어 넘치는 물이 이쪽으로 역류를 하게 됩니다. 앞쪽으로 보내줘야 될 뜨거운 물이 이쪽으로 역류를 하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순환이 되지 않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을 보시면 지금 물이 순환을 못하고 있죠. 공기방울이 계속 제자리를 왔다 갔다 하는데요. 쭉쭉쭉 밀고 나가줘야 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제자리만 맴돌, 맴돌기 때문에 아, 매트가 뜨거워지지 않는 건데요. 자, 이게 앞으로 밀어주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이쪽을 보시면 체크밸브가 닫아줘서 압력이 호스 쪽으로 가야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뜨거워진 물의 압력이 호스 쪽을 밀고 나가야 하는데요. 이쪽가 역류가 되기 때문에 앞쪽으로 밀고 나가지 못하고 지금 반대로 역류가 되고 있어서 지금 이 체크밸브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류가 되고 있네요. 어우, 지금 이게 일단 열을 받으니까 조금 전 식었을 때는 잘 움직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빡빡하게 열을 받아서 거의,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마 고, 고무가 많이 부풀어서 팽창이 된 것 같은데요. 아, 이 고무 부분을 손을 봐서 어, 전혀 움직이지 않네요. 이 고무 부분을 깎기는 힘들기 때문에 이 안쪽을 한번 조금 더 넓혀서 이 고무가 팽창이 되더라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넓히기 위해서는 이 사포 등으로 작업을 하셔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 드릴이 있기 때문에 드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사포질을 하면서 나중에 이 앞쪽에 이쪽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쪽은 밀폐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많이 있으면 아무래도 밀폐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양 옆쪽으로만 조금씩 조금씩 갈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잘 되는데요. 지금 지금보다는 나중에 이게 고무가 팽창되었을 때 좀 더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여유가 되도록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많이 뜨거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쪽 밸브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이 호스 쪽을 보시면 공기방울이 제자리에 멈춰서 이동을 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조금 조금씩 공기방울이 밀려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체크밸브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잘 밀려 나가죠. 자, 이렇게 되면 어, 매트가 물이 잘 순환이 되기 때문에 어, 따뜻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물이 밀려나야 하는데요.
일단 가정에 사용하시는 온수매트 보일러가 소음이 굉장히 큰, 크게 심하게 들리거나 물이 끓는 소리가 들린다면은 이 체크밸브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것은 아마도 교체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 원인은, 어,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안쪽 내부에 막아주는 고무가 팽창을 하면서 원활하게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어, 뜨거운 물이 역류를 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원활하게 움직이게 해주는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온수매트 보일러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집에서 사용하시다가 뭔가 두드리는 듯한 둔탁한 소리가 나거나 물이 끓어 넘치는 소리가 심하게 날 때에는 안에 체크밸브라는 밸브가 있는데요. 그 밸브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러한 증상은 모터 순환 방식보다는 자연 순환 방식에서 발생하는 문제인데요. 제품마다 체크밸브의 형태는 다를 텐데요. 하지만 그 역할은 더워진 물이 역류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염두에 두시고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만 수리를 해주시면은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